이거 내가 쓴 시나리오인데 한번 읽어볼래?
무슨 시나리오인데? 아, 왜 이러지?
응, 왜 그래?
눈이 이상해.
괜찮아? 지우야, 지우야!
바람결에 실려 나직히 들리는 종소리, 찬바람이 불어 유난히 추웠던 그 겨울, 떠나보낼 수밖에 없던 아무것도 할 수.
만약이라는 두 글자가 오늘 내 맘을 무너뜨렸어.
명효야. 갈게.
어쩜 우린
여보세요?
어디야?
나 지금 가고 있어.
웃으며 다시 만날 수
빨리 온나?
알겠어.
있어. 그렇지 않니? 음악을 듣고 책을 읽고 영화를 보고 사람들을 만나고 우습지만 예전엔 미처 알지 못했던 생각도 많이 하게 돼. 넌 날 아프게 하는 사람이 아냐. 수없이 많은
점심 뭐 먹을래 오늘?
아, 근데 너무 많이 먹지 않았나?
알먹 갈래? 명효 어디 간대? 명효야.
정말 좀 말도 안 듣고 좀 뭐하노? 정말 좀 아프나 어디?
뭐라 왜 이렇게 멍 때리는지 모르겠다. 맨날 멍 때리고 다니는데?
안녕하세요. 저 어제는 계속 비 오던데 오늘은 날씨가 참 좋죠?
야, 강지우! 내가 너 혼자 나가지 말랬지? 밖에 위험하다 했잖아. 빨리 가자.
오빠 밥 먹고 영화 보러 갈래요? 요새 무슨 영화가 재밌지? 아, 맞다. 그거 달리 함께 그거 재밌다던데. 보러 갈래요?
혜린아, 근데 넌 앞이 안 보이면 어떨 것 같아?
저 시력 좋은데요?
세상이 어둡고 아무것도 안 보이면 무슨 느낌일까? 무섭고 외롭고 절망적이겠지?
어, 글쎄요. 온 세상이 어둡고 답답하고 정말 무서울 것 같아요. 아무도 없는 기분? 그래도 누군가 다가와주면 힘나지 않을까요?
저기요. 제 우산 언제 주실 거예요?
우산 빌려주신 분이신가요? 저 그날 정말 감사했습니다. 제가 앞이 안 보여서.
고마우면 저랑 놀러 갈래요?
네? 네?
오늘 날씨도 좋은데 자전거 타러 갈래요?
날 바라보는 너의 눈빛은 정말 날 빠져들게 만드는 것 같아. 그래 이제 알겠어. 내가 너를 많이 좋아하고 있는 걸. 별것도 아닌 너의 문자에 난 또 혼자 설레어 계속 잠을 설치곤 해. 두 눈을 감아도 너의 그 모습이 자꾸 떠오르는 걸. 나 자꾸만 끌려 널 보면 내 맘이 떨려. 얼굴은 빨개지고 가슴은 두근거리잖아. 너 때문에 그래 다 너 때문에 아무것도 못해.
왜 항상 공원에 앉아 있었어요?
있는 날
움직이면 위험해서요. 혼자 돌아다니기엔 겁이 많았어요.
그럼 왜 항상 나와 있었던 거예요?
집에 있기엔 너무 답답했어요. 시원한 바람을 느끼고 사람들 소리를 듣고 싶어요.
오빠, 요즘 왜 이렇게 안 보여요? 오늘 수업 없죠? 저랑 놀아줘요.
아, 나 오늘 약속 있는데 다른 친구들이랑 놀아. 미안.
명희 오빠! 여자친구예요? 혹시 눈이 안 보이세요?
우리 그냥 친구야. 우리 이제 그만 가볼게. 이거 당근 케이크인데 위에 생크림도 뿌려져 있고, 이거 당근도 박혀있어. 이거 먹어볼래, 한 입?
피곤해서 그런데 집에 일찍 갈래.
어, 그래, 알겠어.
어, 저기요.
어, 네?
저 지우 친구인데 지우 혹시 아픈가요?
지우, 눈 안 보이는 건 알죠? 지우가 고등학교 때 갑자기 시력을 잃었어요. 생활도 많이 불편했는데 지우는 그것보다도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어했어요. 친했던 친구들도 떠나고 좋아했던 남자애도 지우를 멀리했어요. 그래서인지 사람들의 말 한마디에도 쉽게 상처받아요. 며칠 전에 신나서 밖에 나갔다가 기분 안 좋아서 다시 들어왔는데 혹시 이런 이유 아닐까요?
어,
지우야, 밖에 날씨 진짜 좋다. 우리 밖에 나가서 놀자.
무슨 일이야? 내가 밖에 나가는 거 싫어하잖아.
네가 요즘 맨날 집에만 있으니까 그렇지. 우리 나가자.
소연아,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웃어줄 수 있을 거야. 거울 앞에서 머리를 질끈 묶고 운동화 끈을 묶고 물은 충분히 미리 마셔두고 우리 마지막
오랜만에 밖에 나오니까 좋다. 그치, 서연아? 소연아.
나도 오랜만에 너 보니까 좋아.
어?
뒤에서 놀래켜볼까 웃겨 하는 거 어이없는 웃음에 아주 잠깐이라도 참 행복했던 그 모습으로 돌이킬 수 있다면 서로 끊지 못해서 미웠던 그 시절
너가 좋아하는 바다 보러 가자. 그때 미안했어.
그럼 사과하는 의미로 약속 하나만 해줘.
전화통화처럼
무슨 약속인데?
서로 뒷모습을 보지 않으려 하나 둘 셋 세고서 같이 돌아서서.
내가 부를 때마다 항상 있겠다는 약속. 약속한 거야?
어떻게 하죠?
우리는 서로 아파하네요. 멀어지네요. 어떻게 하죠?
그래서 그때 그 바다 간다고?
응, 오랜만에 나들이 가는 거야.
우리는 점점
요즘 잘 만나기는 해?
그냥 뭐.
슬퍼하네요. 멀어지네요. 어쩌면 우리 사랑이 아닌 집착이었을까? 어쩌면 우리 사랑이 아닌 욕심이었나 봐요.
야, 명요 여자친구가 시각장애인이래.
어, 진짜? 거짓말.
명요만 고생이네. 뭐가 아쉬워서 그런 애를 만나냐?
어쩌면 우리 사랑이 아닌 집착이었을까?
이거 내가 쓴 시나리오인데 한번 읽어볼래?
무슨 시나리오인데? 아, 왜 이러지?
응, 왜 그래?
눈이 이상해.
괜찮아? 지우야! 지우야!